공연은 이제 못 보네. 공연 다 끝났네.
어. 아니, 공연은 굳이.
어, 양산 빌릴까? 안녕하세요. 네. 양산 필요 없어?
딱히? 햇빛 받으면서 가자. 나 선크림 발랐어.
그래?
응.
나 안 발라.
<laughs> 어쩔 수 없고. <laughs> 근데 쟤네 코로 방귀 껴. 뭔 말할?
저 깨알 비둘기 뭐야? <laughs>
<laughs> 밥 뺏어 먹으려고. 쟤는 뭐야? 쟤는 왜 저기서 저러고 먹어?
그러니까 저기 새끼도 있어.
새끼 보러 가자.
가자 가자.
어? <gasps> 애기다! 완전 작아! 안녕! 어머, 어머, 아직 사람이 좋은가 봐. 안녕? 와. 뭔가 이런 생명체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음,
근데 생각보다 얘네가 빨라.
음, 음.
어, 왜?
어?
응? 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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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밥 주는 줄 아나? 괜히 희망 고문하는 걸까?
응.
브라마닭. 이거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거.
우와, 얘네는 발가락에 털이 있어.
그게 브라마닭 특징이야.
아, 안녕하세요.
뭐야?
얘네 인사한다.
안녕하세요. 어머, 뭐야? 진짜 아는 거야? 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 아니야.
한 번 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씨, 밥 주다 말고 어디 가요, 이거 아니야.
그 양 울음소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귀엽지 않다. <laughs> 어머, 돌아가는 거야? 할 일 다 했나 봐.
어.
아, 근데 너무 귀엽다.
내가 알던 매 이게 아니라 매.
어. 아.
오늘의 메뉴는 뭐죠?
순찌고요.
개맛있겠다.
그치. 이제 시판 저기가 들어간 순찌입니다. 근데 그 전에 나 밥도 안 했다. 밥 먼저 해줄게요. 참치. 이건 씻어놓은 겁니다. 아무튼 반찬 하나는 참치랑 그냥 야채랑 볶아놓을 거야.
참치.
응.
참치 볶음?
응. 참치랑 야채 넣고 볶은 거.
그 예의상 고기 조금 있어도 되지 않을까?
참치 있잖아. 어우, 매워. 이렇게 하면 끝. 이렇게 하고 끓여주면 끝. 자리 체인지. 오.
물 한 번 빼?
응.
이거 반찬을 버려도 돼 그냥?
응. 근데 애들 저거 있어. 뭔 말인지 알지? 이걸 알아들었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좀 저기 한 거 아니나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나? 장군.
언니. 걔는 계속 자는겨?
이게 싫대야.
콩구.
엄마 얘 손으로 놀아줬지? 미쳤어.
짠! 짠! 거기서 일어나면 안 되지. 그렇지. 짠! 거기서 안 되고 여기서! 야! 여기서 짠! 거기 말고 언니 다리 봐라!
이 여자였어?
아니, 아, 진짜! 그렇지, 짠!
짝꿍 덕에 고치게 된 젓가락질. 원래 저 예전에 이렇게 있었어요. 이거 약간 그거 같다. 그 구애하는 새. 아, 이렇게 하다가 이러잖아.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똥집이랑 껍데기. 꼭 카메라 때문에 하던 거 안 하지. 저거 똥침 하는 거 아니야.
예.
와.
드디어 어디지라고 부르는 곳 발견. 응?
다 주면 다 먹어.
우리는 다 뭐든 칠성으로 시작하고 실로 시작하는 거야. 칠성에서 7명이 7마리를 가지고.
그러네. 어떻게 살다 보니까.
Seven, lucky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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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인데? 어?
에?